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요즘 화이트 감성의 PC 정말 인기가 좋죠. 이 같은 케이스라 하더라도 쿨링 솔루션이나 하드웨어 구성을 조금만 바꿔줘도 외관이 확 달라지면서 분위기가 또 다른 새로운 시스템으로 꾸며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신다면 지금 화면에 뜨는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저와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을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도 카카오톡을 통해 연락을 주셨고요. 상담을 통해서 전체적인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이번 시스템의 경우도 보유 중이신 일부 하드웨어는 고객님께서 직접 가지고 방문해 주셨고요. 나머지 하드웨어만 구매해서 조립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딱 봐도 외관 정말 이쁘죠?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의 자세한 하드웨어 구성부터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Intel Core 아이 세븐 만 사천칠백 케이입니다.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용도에 맞게 직접 선택해 주신 씨피유입니다. 요즘 인텔 씨피유 이슈가 좀 많긴 하지만 뽑기만 잘 하시면 문제없겠죠. 마더보드는 엠에스아이의 엠피지 제트 칠구공 엣지 티아이 맥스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이 엠에스아이 제품 중 화이트 감성의 고급 마더보드죠. 메모리는 올로아이의 블레이드 알지비 미러 패키지 모델이고요. 삼십이 기가 두 개, 총 육십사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저장 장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피사십일 일 테라바이트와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각각 하나씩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역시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컬러풀의 아이게임 지포스 rtx 사공팔공 Super 불칸 오씨 화이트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리안리의 범용 riser 키트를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해드렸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맥스엘리트의 맥스웰 듀크 천 와트 플래티넘 full modular 화이트 제품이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몬텍의 킹 구십오 화이트 케이스에 꾸며졌습니다. 이 전면 강화 유리가 곡선으로 마감된 독특한 외형으로 인기가 상당히 좋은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리안리의 스트리머 플러스 브이투 모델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씨피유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는 쿨러마스터의 마스터 리퀴드 삼육공 아트모스 화이트 모델을 케이스 상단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수냉 쿨러의 기본 냉각팬을 사용하지 않고 변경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일체형 수냉 쿨러에 장착된 냉각팬과 케이스에 추가로 장착된 총 아홉 개의 냉각팬 모두 리안리의 유니팬 티엘 일이공, 일사공 모델로 각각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눈에 잘 보이는 측면 백사십 밀리미터와 후면 백이십 밀리미터 배기팬은 이 리안리 티엘팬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 엘시디가 매립된 제품을 사용하여 튜닝 효과를 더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엠에스아이의 미스틱 라이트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정말 멋지게 꾸며진 고객님의 피씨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PSIONIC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